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오늘 아침 어제보다 기온이 더 떨어져 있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 3도, 춘천 영하 1도 안팎을 보이며 추운 출근길인데요. 나오실 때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추위는 낮부터 차츰 풀리기 시작하겠고요. 기온은 점차 오름세를 보이면서 모레 수능일 입시 한파는 없겠습니다. 하늘에도 구름만 지나면서 날씨로 인한 불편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세종 1도로 시작해 낮 기온 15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광주와 대구의 아침 기온 4도, 낮 기온은 광주 16도, 대구 15도 예상됩니다. 동해안지방은 속초와 강릉의 아침 기온 5도, 낮 기온은 14도 보이겠습니다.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2.5, 남해상에서 최고 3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고기압 영향권에서 대체로 맑거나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